안녕하세요. 엔지니어 박문수입니다. 레코딩 강좌 지금 잘 보고 계시죠? 자, 일 차 마이너 업데이트를 어떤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해보다가 여러분들이 인터페이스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일 차적으로 가격대별로 구분하는 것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올인원이냐 디지털 인터페이스냐, 스펙을 참고해서 스펙 대비 이 가격이 합리적인지 뭐 기타 등등 여러 조건들이 있단 말이죠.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결국 내가 어떤 인터페이스를 지금 구매해서 써야 내 작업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브이오디 강좌에서 오디오 인터페이스 편 설명드릴 때 이준용 감독님이 두 개로 구분해서 말씀을 해주셨을 거예요. 올인원 인터페이스, 그리고 조금 더 원초적인 그냥 디지털 입출력 단자만 붙어있는 디지털 인터페이스, 이렇게 구분을 해놨었습니다. 올인원 인터페이스들도 가격이 지금 보면은 천차만별이에요. 물론 지금 천정부지로 가격이 올라가는 지금 환율 때문에 이 상황 안에서도 정작 내가 사야 될 인터페이스는 어떤 걸 사야 되지? 이런 고민을 할 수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이게 내용이 좀 길다 보니까 제조사별로 제가 조사해 놓은 자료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신 내용은 제조사별로 최근에 판매되는 제품들 위주로만 뽑아서 정리한 내용입니다. 단종된 모델이나 과거 모델들은 따로 매뉴얼을 좀 검색을 해보셔야, 이게 플러스 값까지 올라가려면은 꽤나 센 소리가, 물론 아날로그 하드웨어들은 훨씬 더 높은 제품들도 많이 있어요.
In-out이
그래서 그런 제품들하고 내가 지금 포커스라이트의 아이에스 시리즈나 뭐 맨리, 그 다음에 니브, 이런 어떤 특정 outboard 제조사들이 만드는 프리앰프 라인하고 아니면 스튜디오급 컨트롤을 하기 위한 시스템을 구성하려고 사는 건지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다이렉트 모니터링을 할 수 있냐 없냐도 있지만, 다이렉트 모니터링을 하는 동안에 그 들리는 소리가 생기는 문제는 녹음할 때 듣던 소리랑 녹음 이후에 재생할 때 듣던 소리가 밸런스가 다르게 들린다.
그다음에 타고자 비교 이게 이 녹음
그래서 혹 소리가 다른 것처럼 느껴진다.
다이렉트 사실 근데
모니터링 해가지고 에이디엠이라고 이제 줄여갖고 부르기는 하는데, 요 에이디엠이 구매가 가능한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이게 생각외로 구매할 수 있는 브랜드가 좀 서-, 선택지가 좀 많이 떨어집니다. 그런 부분에서 카본이 됐던 혹은 엠티알엑스 같은 아비드사와 협약해갖고 만들어지는 아이오 인터페이스 관련된 스펙이나 그리고 스펙 대비 가격이 왜 이렇게 또 차이가 나는지.
아이시오.
어우, 제가 너무 많이 또 공개를 했습니다. 레코딩 브이오디 강좌 일 차 마이너 업데이트 내용인데, 요거는 유료로 구매하신 분들은 풀 버전으로 보실 수 있는 거고, 유튜브에는 제가 요 정도밖에 지금 공개를 하지 못해서 좀 죄송합니다.
아무튼 레코딩 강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 나가고 있습니다. 저나 이준용 감독님한테 어, 문자, 이메일 혹은 전화 주셔도 되고요. 연락 주시면은 강의 구매할 수 있는 안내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도 이제 절반 가까워지는데 지금 날씨가 좀 많이 춥습니다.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엔지니어 박문수였습니다.